윤휘순 의사. 천팔백육십 년 경기도 양주군 구지면에서 태어나 천팔백칠십육 년 의병장 유홍석의 장남인 유재원과 결혼하여 가정리 여인의 꼴서 탄환 화약을 공급하는 탄약 제조소를 운영하였다. 여자 삼십 명을 모아 의병 뒷바라지를 하셨다. 여덟 편의 의병가와 네 편의 경고문을 남긴 여성 의병장이시다. 동상은 공지천 의암공원의 의암 윤석 동상 근처에 있다. 천구백십일 년 남편과 시아버지를 따라 중국으로 망명하여 환인현에서 농사를 지으며 군자금을 모금하면서 노학당 창립하셨다. 천구백이십육 년 조선독립단 가족부대 조선독립단 학교를 설립하셨다. 천구백삼십오 년 회성현 묘곤두서서 사망하셨다. 천구백구십 년 건국훈장 애국장 추서되고 이천팔 년 구월 이달 독립운동가로 선정되셨다. 윤휘순 의사가 지은 안사람 의병가. 가산인 국립춘천박물관 전시실에 있다. 아무리 애놈들이 강성한들 우리도 뭉치면 외놈 잡기 쉬울세라. 아무리 여자인들 나라 사랑 모를 소냐. 아무리 남녀가 유별한들 나라 없이 소용있나. 우리도 나가 의병하러 나가세. 안사람 의병가 노래. 우리나라 의병들은 나라 찾기 힘쓰는데 우리는 무얼 할까? 의병대들 뒷바라지 하여 보세. 우리도 뭉쳐지면 나라 찾기 운동하여 외놈들을 잡는 것이니 의복 벗선 손질하여 만져주세.
의병들이 오시거든 따뜻하고 아늑하게 만져주세. 우리 조선 아낙네들도 나라 없이 어이 살며 힘을 모아 도와주세. 만세 만세 만만세요. 우리 의병 만세로다. 외당 선생께서 즐겨 부르시던 곡을 적어 보노라. 자주 읽어보거라. 외워두거라.